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직각삼각형인 것만을 다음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오, 십이, 십삼. 이거는 대표적인 직각삼각형의 길이의 비죠. 오, 십이, 십삼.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 십이를 제곱하면 백사십사, 더하면 백육십구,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 자, 니은 칠분의 삼, 칠분의 사, 칠분의 오. 분모가 모두 칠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에 칠을 곱해도 상관이 없죠. 칠을 곱해주면 삼, 사, 오가 됩니다. 그럼 삼, 사, 오, 이 길이의 비도 직각삼각형이 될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길이의 비죠. 삼의 제곱은 구, 사의 제곱은 십육, 더하면 이십오, 이십오는 오의 제곱. 그러니까 삼, 사, 오와 오, 십이, 십삼 가장 많이 나오죠. 자, 디귿 구, 사십, 사십일. 자, 구를 제곱하면 팔십일, 사십을 제곱하면 천육백, 더했을 때 천육백팔십일. 그럼 사십일의 제곱이 천육백팔십일이 돼야겠죠. 사십일 곱하기 사십일은 천육백팔십일 되는 거 맞습니다. 따라서 모두 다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죠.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에 에이피가 구 센티미터, 비피가 칠 센티미터, 피디가 십 센티미터일 때 피씨를, 피씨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넓이는, 그럼 피씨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넓이는 피씨의 제곱이겠죠. 자, 그러면 구구팔십일 더하기 피씨의 제곱은 십의 제곱 백 더하기 칠의 제곱 사십구 이렇게 되죠. 구의 제곱 더하기 피씨의 제곱은 칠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 이렇게 대각선은 아니지만 대각선처럼 연결되어 있는 선분끼리 제곱해서 더해주면 반대편 대각선끼리 연결되어 있는 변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 그럼 백사십구가 되고 팔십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팔십일 되니까 육십팔이 돼야겠죠. 피씨의 제곱은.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데, 왜 대각선끼리의 제곱을 더했을 때 그 값이 같은지를 좀 알아보면 이렇게 직각, 이렇게 직각, 그리고 변의 길이를 에이비, 씨디로 놓고 계산을 해보면 구의 제곱 더하기 피씨의 제곱이었죠. 그럼 구의 제곱은 에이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됩니다. 그 피씨의 제곱은 이변의 길이 비제곱 더하기 디제곱이 되겠죠. 비제곱 더하기 디제곱. 그 다음에 칠의 제곱과 십의 제곱, 칠의 제곱은 비의 제곱과 이변의 길이 c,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되고, 피디, 피디는 에이와 디죠. 에이제곱 더하기 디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A, B, C, D, A, B, C, D 똑같죠. 따라서 대각선은 아니지만 이렇게 대각선 제곱 더하기 제곱은 제곱 더하기 제곱과 같게 됩니다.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P는 꼭지점 A를 출발하여 주사위를 한 개 던져서 나온 눈의 수만큼 정사각형 변을 따라서 화살표 방향의 꼭지점으로 이동한다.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점 P가 처음에는 B에 놓이고 나중에 던진 후에는 C에 놓일 확률을 구해라.
그럼 처음에 A에서 출발했는데 B로 가려면 일이 나오든지, 그쵸? 일이 나오면 B로 가겠죠? 그래서 일이 나오든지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가 나와야죠. 처음에 A에서 B로 갈 때 주사의 눈이 일 또는 오가 나와야 됩니다. 일 또는 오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이니까 처음에 확률이 삼분의 일이 되겠죠. 곱하기 B에서 다시 C로 갈 때는 B에서 일이 나와서 C로 가든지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 다시 일과 오가 나와서 C로 가야 됩니다. 그럼 주사의 눈이 여섯 개가 있는데 일과 오 두 개까지 나오려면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 돼야겠죠. 그리고 곱해주면 확률은 구분의 일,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